여러분 안녕하세요. 푸푸푸링입니다. 오늘은 푸링이가 한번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일단 이 하얀 종이를 준비해야 되는데 하얀 종이가 없어서 일단 한지로 하려고 했어요. 제가 목소리가 작고 <clears throat> 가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목, 보다시피 감기에 걸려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해 말씀 바랍니다. 제가 앞으로 학교에서 배즙을 갖고 가서 먹을 지경이에요. 너무 아파요. 침을 꿀꺽 삼킬 때마다 엄청 아파가지고 맨날 누워있을 뿐이에요. 오늘, 오늘 많이 아파, 목이 아파서 조퇴까지 했는데 아 힘드네요 너무. 일단은 일단은 푸, 푸덕님, 푸덕님들을 생각하여 한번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제가 그리고 있는 거, 제가 그릴 건 나루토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나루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 나루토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요. 일단 풍요푸드를 해야 되는데 풍요푸드는 다 여기서 잠들어 있어요. 이게 덜렁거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카메라 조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뭐를 할까? 새로운 얘랑 얘랑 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 얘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이 어디 도망가? 이렇게 얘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시간 때 얘를 소개했는데 여러분이 잘 안 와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자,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푸니푸들이 못할 것 같네요. 왜냐면 너무 좁아요. 일단은 엄마의 폰을 좀 빌렸어요. 자, 아이고. 맵에 들어가서 구글에 들어간 다음에 이거를 눌리고 <clears throat> 어, 잠깐만요.
자, 이거부터 그, 이거 해볼까요? 음, 미나토. 얘는 하늘너 사쿠라. <gasps> 유치아 말하다 마이트 가이. <gasps> 그러면 일단 맨 첫 번째에 여기 있던 이 쿠라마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야. <clears throat> 아우, 목 아파. 자, 이게 좀 렉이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빠가 잘 안 되기 때문이에요. 자, 한번 이렇게 하면 되고요. 아이고, 분야푸드를 좀 가려야 되겠네. 안 돼, 분야푸드는 가리면 안 돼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이렇게 한번, 한번 그리고 오겠습니다. <coughs> 그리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거를 그리려고 해요. 이게 하도 너무 어려워서 일단은 한번 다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치마키 나루토 사륜안 그리기 할까요? 이거 그릴까? 오, 하하, 오비토. 어, 귀여워, 오비토. 오, 이거 신기하네. 한번 이걸로 그려볼까요?
어, 제가 한번 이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이쁘네요. 한번 그려보도록 그리고 오겠습니다. 한번 그리고 오겠습니다. 슝! 자, 여러분, 오늘은 이 편이 이어질 예정이고요. 내일 일 편을, 이 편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죠. 내일은 선생님이 오느라 한번 할 수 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 편에는 제가 다 그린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clears throat>